예, 안녕하세요. 우리 마을에서 파전의 달인 정혜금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혜금입니다. 뭐라고?
예, 선생님 파전 부치시게요? <laughs>
떨려서 못 오시오.
오.
파전으로 이행시 좀 해주세요. 파.
파란 하늘과 정원이 아름답고 우리 그 공동체 식구들 지역 어르신들이 그 마음이 아름다운 물왕멀.
전.
전주시에서 그 마음이 제일 좋고 행복한 마을 물왕멀. 잘했어요?
예, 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먼저 합니다. 이렇게 기름을 치고, 아이고 여기도 안 들었어.
선생님 제가 도와드릴게요. 예.
떨려서 지금 못 잡았는데.
선생님 안 되네.
아이고 왜 이렇게 또 말짓을 하셔요? 제가 한다니.
죄송합니다. 사랑해요. 아니 여기 놔야지 이제 다시 해야지. 계속 들어갔어요?
들어갔다니까.
예.
왜 또 이렇게 모르면 안.
아니 선생님. 예. 저는 그냥 있어요? 식용유 채요?
제가 한번 보고 하세요.
예. 아니 저도 식용유를 취하고 동안이에요.
불 켜세요.
예, 예. 죄송합니다.
그 해금쌤 그 밀가루 반죽은 뭐뭐 들어간 반죽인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저 튀김가루하고 밀가루하고 물하고 넣습니다. 오징어 이렇게 넣으세요.
오징어요?
나 부양하면 함께 안 해요.
예, 죄송합니다. 오징어도 우리 마을 텃밭에서 나온 건가요?
아니죠. 오징어는 다른 데로 해야죠. 어떻게 텃밭에서 이렇게 나와요.
예, 죄송. 예. 나중에 우리 마을에 오징어도 키우게 바다를 하나 만들어가지고.
나온 곳이. 네. 당근 좀 이렇게 해주세요.
당근이? 당근은 얼마큼 돼요, 선생님?
아, 됐어요. 그만큼만. 좀 당근은 많이 넣었는데.
예.
내 밑에 익으면 한번 뒤집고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계란 하면 돼요.
예. 예.
이제 뒤집으세요.
벌써요?
네, 됐습니다.
선생님 같이 안 되네, 저는. 우리
파전에는 또 딴 거 없어요. 막걸리 먹는 게 이제 재미지.
이 파전도 잘 배워서 우리 그 지역 주민들이랑 맛있게 그 잔치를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예. 뜨거워요. 또 뒤집어요?
네, 그래야 계란 올리요.
예.
계란인데 우리 수저가 또 하나밖에 없네.
선생님 쓴 걸로 또 하죠.
안 빌려주거든요.
예. 골고루요?
네.
계란물을 그렇게 뿌리는 이유가 뭘까요?
이쁘라.
아.
지금 조윤식 회장님 어떻게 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?
아, 잘하시네요.
예.
근데 그렇게 하면 계란값 못 오겠네. 다 맞네.
예.
장기가 안 되니까. 와인에서 됐습니다.
선생님 거는 맛있게 보이고, 예.
됐습니다.
그리고 선생님 우리 텃밭에서 나온 꽃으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선생님도 드시고 동네 공동체 활동이나 봉사활동하면서 잘 쓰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선생님도 한 말씀 하시죠.
예, 저도 똑같은 마음입니다. <laughs>
선생님 저도 칭찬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